예, 여야 대표 의원들을 모시고 정치권 현안을 짚어보는 격주한판. 오늘은 김종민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진 작가님, 김 소장님 인사 나눠주시고.
예, 안녕하세요.
자, 일단 민형배 의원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른바 검수완박 입법 과정에서 탈당을 해가지고 비판을 많이 받기도 했었는데 이제 복당을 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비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송영길이가 아닌 민형배가 왔다. 뻔뻔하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의원님은 어떤 입장이세요?
저는 뭐 그냥 이제 정치를 가능한 한 솔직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민형배 의원이 복당하는 거는 저는 어쩔 수가 없다고 봅니다.
어쩔 수 없다.
그 양반이 당이 싫어서 나간 것도 아니고 당에서 쫓아낸 것도 아니고.
예.
근데 문제는 개인적으로 어떤 뭐 판단을 해서 나간 거라면 뭐 개인이 복당하는 거에 당에서 이제 판단하는 게 맞는데 사실 이게 당이 그럴 필요가 있었거든요. 뭐 그거를 뭐 지시를 했다거나 뭐 이런 구체적인 기록은 없어요.
당시에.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서로 교감 내지는 공감 하에서 그런 선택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그게 이제 헌법재판소 판결에 의해서 뭐 직접적으로 민형배 의원 탈당을 우리가 재판을 받은 건 아니지만 그거 연관된 것에 대해서 국회 운영이 이런 국회 운영은 잘못된 거다. 그런 식의 판단을 받았어요.
그렇죠.
그럼 당이 사과를 해야 돼요.
아하.
당이 나서 사과하고 민형배 의원이 우리 당의 그러한 전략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하게 된 거니까 이 사람 개인 책임이 아니다 이건.
예.
그러니까 우리 당이 책임지겠다.
예.
그러니까 지도부가 국민들한테 미안하다고 하고 이 사람이 개인이 책임져야 될 게 아니니까 복당시켜야 되지 않겠냐.
예. 예.
양해해달라. 이렇게 당당하게 가야 됩니다. 그럼 얻어맞으면 어때요? 얻어맞아야지.
예.
그때 판단 잘못해서 그렇게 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우리가 뜻은 뭐 그래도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우리가 이 개혁을 하겠다고 한 건데 방법상에 이런 착오가 있었다.
예.
우리가 인생 살면서 그런 일 많이 겪잖아요.
예.
뭔가 목표가 좋으면 방법에서 조금 뭔가 오버하기도 하고 조금 편법을 쓰기도 하고 나중에 가면 그것 때문에 또 얻어맞고 또 뭔가 이제 이 수업료를 지불하고 그러면서 인생 사는 거 아니에요?
예.
정당도 마찬가지죠. 그때는 이렇게 하면은 뭔가 이 결과가 좋은 목표니까 이 검찰개혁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쩔 수 없다 생각했지만 지나놓고 보니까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해서 했다는 게 이게 국민들한테 수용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저는 지금 종합적으로 지도부가 그 점에 대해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사과하고 민형배 의원 복당은 이 개인한테 우리가 부담을 지우는 거는 우리가 사실 좀 힘들다.
예.
그렇게 호소를 하면 국민들이 복당 자체를 갖고 따질 사람은 별로 없다고 봐요. 근데 저는 제가 그래서 저 박홍근 대표한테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원내대표?
끝나기 전에, 임기 끝나기 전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돼.
음. 음.
왜? 박홍근 대표 책임하에서 있었던 일이니까.
예.
그 대신 반드시 국민들한테 명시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당 지도부가 책임지는 모습, 사과하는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처리를 해야 된다.
사과해라. 명시적으로. 음음. 음. 예.
근데 지금 뭐 사과를 한 셈이다 이렇게 간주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사과 안 하신 것 같은데요.
안 한다, 한 셈은 또 뭡니까?
예. 예.
지금 이런 정도면은 아니 뭐 다른 방식으로 유감 표명도 하고 이랬다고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헌재 판결로 이 절차에 뭔가 문제 제기를 받은 사건이에요, 이게.
예. 음. 예예. 그렇죠.
그렇다면 이 정도 갖고는 안 되고 여기 있는 우리 박재홍 앵커나 우리 진중권 작가나 이런 분들도 다 아는 사과를 분명히 했어야 됩니다.
음. <laughs>
저 그런 점에서 지도부가 좀 정정당당하게 이거를 정면으로 좀 책임 있는 정당, 또 집권 세 번 해봤던 정당답게 했어야 되는데 그 점이 좀 불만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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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쉬운 면이 있다. 예.
판결문에 대의제 민주주의와 정당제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하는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죠.
헌재 판결에서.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한 사과가 없었다는 것도 문제고, 지금 이게 어떤 시그널로 여겨지냐면은 송영길 전 대표가 지금 자진 탈당했잖아요. 그것처럼 보이거든요. 봐라, 당신도 언젠가 오면 우리가 받아주겠다. 이런 시그널로 보여요.
<laughs> 그건 좀 우연의 일치라고 보고요.
음. 예.
그 시기적으로 박홍근 대표가 이제 내일 모레면은 임기가 이제 끝나잖아요.
예. 금요일에.
여긴 원내대표 선거하는 날 이제 임기가 마치는 거니까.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 전에 이 문제를 이제 해결해야 된다는 아마 심리적인 압박이 좀 있었을 거라고 봐요.
아하.
그래서 뭐 이게 송영길 대표 탈당 때문에 뭐 여기 맞춰서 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했다.
음. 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좀 과도한 해석이고, 저는 이제 박홍근 대표가 책임지고 해결을 하고 물러나야겠다는 그 판단까지는 저는 뭐 이해가 갑니다.
음음. 음음. 음음.
또 그게 또 마땅하고요.
음.
그런데 조금 더 명시적이고 분명하고 당당한, 사과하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음.
국민들한테 하는 거예요, 이게.
음음.
국민들한테 사과하는 게 뭐가 어려워요? 우리가 선거할 때 좀 일을 잘 못했으면 잘 못했지만 한 번 더 뽑아주십시오.
음음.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런 것도 우리가 다 잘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 우리가 사과하고 그 당당한 모습, 아 그러면 저 사람들이 다음에 이런 거 안 하겠구나.
예. 음. 예.
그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어물쩍 넘어가잖아요.
음.
그럼 쟤네들 또 이런 거 또 나중에 하겠네. 그럼 나중에 우리가 언젠가는 이 수업료를 내야 됩니다.
음.
청구서 날라와요, 국민들한테. 너 지난번에 어물쩍 넘어갔으니까 너 못 믿겠다.
예.
표 안 주는 거예요.
예. 돈봉투 의혹은 지금 뭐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좀 짧게 좀 총평부터 좀 해주시고.
일단 뭐 많은 의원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일단
예. 음.
지도부의 시간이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음.
지도부한테 일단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는 이제 의원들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예.
그 지도부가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기다려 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도부도 나름대로 고충이 있겠죠.
예.
뭐 같은 당 동료 의원이 뭐 명백하게 지금 뭐 구속이나 기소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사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뭐 언론에 보도된 게 뭐 이게 넘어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런 상태에서 어떤 조치를 한다는 게 약간 판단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원들의 의견, 메시지는 분명히 전달되고 있으니 이 어려운 점을 지도부가 잘 소화해서 국민들로부터 민주당이 이런 어떤 그 구설수 또는 이런 어떤 부도덕, 뭐 비윤리성 이런 거하고 같이 가지 않겠다는 메시지를 반드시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조치를 안 하면 이것도 역시 엄청난 수업료로 총선 때 되돌아옵니다.
네. 그 의원님 입장을 들어보면 정말 큰일 났다.
예.
민주당이 제대로 대응해야 된다 어떤 시급성이 느껴지거든요.
예.
근데 내일 모레 뽑힐 원내대표 후보님들 입장을 들어보면 아직 사실관계 정리 안 됐다.
예.
좀 시간 기다려봐야 된다 하면서 뭐랄까 좀 이렇게 단호하게 처리하겠다는 의지가 제가 한 몇 분 인터뷰를 해봤는데 좀 안 느껴져서 이런 상황을 또 의원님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원내대표님들 후보들 좀 말씀 많이 나누실 거 아니에요? 의원님 어떻게 느끼세요?
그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그렇다고 제가 뭐 지금 가서 원내대표 나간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laughs> 아, 의원님이요? 아, 지금 가서 아, 네.
아니 저는 그거는 뭐 원내대표가 됐던 지도부가 됐던 뭐 생각이 다를 수는 있는데 그 다른 생각을 한다면 이게 만약에 그런 과정과 절차를 고민하기 위해서 뭐 나름대로 신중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면 이해가 가는데 그렇지 않고 이게 대충 두루뭉실하게 덮고 가도 될 사안이다라고 착각한다면 그거는 우리 당에 엄청난 해당이 될 겁니다.
<laughs> 예. 예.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예. 예. 예.
근데 원내대표 후보들은 유권자잖아요, 의원들이.
예.
그러니까 의원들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처리를 하겠다 말 꺼내기 어려운 사정도 있긴 할 텐데 당 지도부는 좀 시간이 늦는 것 아닙니까? 지금 사건이 벌어진 지 꽤 됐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그 모든 매사에 시간이 있어요.
예.
마감 시간이 있습니다.
예.
지금 째깍째깍 마감 시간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만약에 당 지도부가 언제까지 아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야 라고 해서 만약에 실망을 주게 되면 그게 아마 그냥은 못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
예.
이 문제는. 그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그냥 여기서 덮고 가면 없어지는 문제 같으면 괜찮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요행이 그냥 국민들도 잊어버리고 별것도 아닌 걸로 돼요.
<laughs> 예.
뭐 그냥 JTBC가 약간 뭐 보도한 게 약간 뭐 좀 과잉 보도였다. 이러고 끝날 혹시 그런 사안이라고 치자고요.
예.
그렇다면은 모를까. 이게 수사가 진행될 사안이에요. 수사하면 새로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걸 당이 계속 방어를 하고 가야 돼요. 이재명 대표 방탄 때문에 우리 당이 얼마나 지금 힘들게 몇 달을 왔습니까?
모든 의원들의 모든 비리 의혹을 다 방탄하는 정당이 되면 진짜로 민주당 미래가 없어요.
음.
이러면.
음.
예, 그 돈, 예.
가뜩이나 지금 우리 586 정치에 대해서 586 정치가 선거하고 선거 이기는 거, 싸움 잘하는 거 이거 말고 민생 바꾸는 거, 대한민국 개혁하는 거 이거 정말 뭐 했냐?
음. 음. 음.
이런 질문 우리가 받고 있잖아 지금.
예.
무능하다. 180석을 줬고 정권 3번을 줬고 했는데 양극화 잡았냐? 수도권 지방 지금 지방 소멸 잡았냐? 부동산 하나 잡았냐? 뭐 했냐 도대체?
음. 예.
니네들 당선되고 장관 되는 거 말고. 이 질문 앞에 우리가 서 있어요. 그나마 쟤네들은 민주화 운동했고 자기 개인의 출세를 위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헌신한 애들이니까 도덕적이긴 하겠지 하고 아직까지 믿어주고 있고 아직까지 시간을 주는 겁니다.
음. 음. 음.
이 도덕성마저 무너지면요.
예.
586 정치 퇴장해야 돼요. 다 문 닫아야 됩니다.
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게 이제, 예.
음음.
이렇게 미적거리고 대응한다는 것은 저는 훨씬 큰 파도를 자초하는 일이다.
음음. 대가를 치를 수 있다. 음음.
어제 박범계 의원이 이게 뭐 돈봉투보다도 그 이정근 노트가 더 가늠하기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윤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이 이정근 노트에 대해서 뭔가
예.
뭔가 알고 있다.
보고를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판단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추정을 하시던데 당내에서 이 문제는
몰라. 저는 뭐 그거는 별로 신빙성이 없다고 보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매사에 그러니까 추정하고 음모론이 이제 추정을 하면 되게 음모론으로 가게 돼 있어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사실과 근거 기반으로 가야 됩니다.
음. 음.
요새 그 의학 가면 근거 기반의 뭐 의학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laughs> 예. 의학은 원래 근거 기반으로 하죠.
예.
예.
By evidence, 뭐 on evidence 이런 게 중요한데 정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예. <laughs> 예. 예.
근거 기반으로 해야 되는데 이정근 노트는 제가 한번 봤어요. 그 보도 내용을 봤는데 저는 확실한 근거가 있는지는 잘 신뢰가 안 가고 그거보다는 뭐 녹취에서 나눈 대화가 훨씬 더 구체적이고 분명한 어떤 의혹이 되는 거고요.
아, 보셨어요? 아하. 예. 음. 음. 예.
전 노트 문제는 잘 모르겠어요. 그건 뭐 수사 과정에서 뭔가 근거가 밝혀지기 전까지는 그냥 전해 들은 걸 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그 이정근 위원장이 뇌피셜로 정리해 놓은 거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음. 음음. 예. 음. 음음.
의원님 이제 두 가지 축인데 하나는 일단 봉투를 받은 뭐 이런 의원들에 대해서부터 시작해서 이정근 말씀하신 대로 녹취가 풀리면 또 다른 오빠가 등장할 테고 뭔가 또 뭐 이거 좀 해결해 주세요 말하고 아 뭐 그거 잘 됐어 이런 얘기들이 나올 거라고 좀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지 수습을 하는 게 좋을지.
네. 그렇죠. 방법이 없어요.
아.
나오면 나오는 대로 원칙적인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원칙적인 대응이라는 게 뭡니까?
기본적으로 사실관계가 밝혀지면 검찰과 법원에서 결정 나기 전에 정당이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됩니다.
예. 음음. 음. 음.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 본인이 야 이거는 내가 억울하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정당의 갑옷을 정당의 방패를 벗고 탈당해서 내가 사법적으로 무죄를 증명하고 다시 돌아오겠다.
음. 음. 예. 아하.
이게 원칙입니다. 이거 안 하면 정당이 또 억울할 수 있지만 정당이 이 사법 과정을 다 같이 갈 수는 없다.
탈당해서. 음음. 음. 음음.
탈당 권고를 하든지 출당을 하든지 해야 됩니다.
음. 음.
그게 분명한 근거가 의혹이 있다면, 그러니까 사실관계로 확실하게 인정되면 그거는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음.
그건 법적 사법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고, 정치적인 책임을 지는 것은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할 방법이 없다면 정치적으로는 일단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음. 음. 음.
예.
왜냐하면 정치는 민심하고 하는 거예요.
예.
음.
법원하고 하는 게 아니고.
예. 진 작가님.
그 송영길 전 대표가 탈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자진해서.
네.
그런데 김의겸 의원에게 언론 대응을 맡겼어요. 아니, 탈당한 분의 <laughs> 민주당의 의원이 탈당한 분의 언론 대응을 맡아요. 이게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건 제가 보기에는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러니까 다시 그 번복을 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예. 다시 번복했다고 합니다.
예.
예.
아니 아까 전에 말씀 하나 더 궁금한 건 대의원 제도도 지금 이제 결국 무리로 올라와서 뭐
음.
예.
국민의힘은 뭐 한편대 왜 여긴 많이 주냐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백가쟁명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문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정말로 민주주의를 제대로 하려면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
음.
대의원 제도를 전 세계 정당이 왜 대의원 제도를 운영하겠습니까? 당원들이 없어서 대의원 제도 운영할까요? 당원 모집이 어려워서 그렇게 할까요?
음.
대의원 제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이 정당에 대해서 보다 많은 책임과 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책임 있는 결정, 좋은 결정을 하기 위해서 운영하는 거예요.
예.
그래야 국민들이 아, 저 당은 결정을 저렇게 책임 있게 하는구나, 저렇게 수준 높게 하는구나, 그걸 믿고 그 당을 찍어주는 겁니다. 보통 대의원들이 하는 결정이 뭡니까? 당 지도부하고 후보와 결정, 정책의 결정이에요.
음. 음. 음.
그렇게 좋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그 정당의 정책과 후보를 지지해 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대의원 제도를 만든 겁니다. 당원들이 당원 가입을 하더라도 참여를 해서 토론도 하고 그다음에 관심도 갖고 경험도 쌓이고 하면서 정말로 이 정당의 어떤 의사결정권자 권리자로서 책임 있는 결정, 수준 높은 결정을 하는 단계가 단순히 당원 가입하고 6개월, 1년 이게 이루어진다고, 그러니까 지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예. 예. 음.
그러면 대의원들은 대의원들의 몫이 있는데 이 문제의 핵심은 뭐냐? 의원들이 대의원들을 지명하는 게 문제입니다.
음.
대의원 제도가 문제가 아니고 왜 대의원을 당원 당규하고 어긋나게 의원들이 지명하냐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당원 당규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그러니까 엉뚱한 거죠.
예.
대의원은 기본적으로 당원들이 선출해서 대표해야 되는 그게 기본적인 당원 당규 취지 아닙니까? 근데 의원을 대리해요. 의원을 대리해서 표결합니다.
음.
이런 우스꽝스러운 게 어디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고쳐야 되는 거지.
음음. 예.
그래서 자, 제가 여러 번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 대의원 선출제도를 바꾸는 게 길이지 대의원 없애고 대의원의 역할을 축소하고 당이 이건 망하는 길이다.
음. 음.
이렇게 허술하게 또는 그냥 뭐 전화로 여론조사해서 의사결정하는 정당한테 누가 중요한 결정을 맡기겠어요, 국민들이.
음.
자기 권력을 왜 맡깁니까, 거기다가.
예.
아, 저 정당은 하나 결정을 하더라도 정말로 오랫동안 토론하고 신중하게 해서 책임있게 결정한다. 이 신뢰를 줘야 표를 얻는 거예요.
음. 예.
그렇다면 대의원 제도를 훨씬 더 강력하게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대의원들을 정말로 당원들이 직접 믿을 수 있는 사람 뽑고 이 대의원들이 당원들과 토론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이 제도로 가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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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이렇게 하는 게 정상이에요.
음. 정답인데.
이걸 안 하고 있는 건 이렇게 가야 되고 만약의 경우에 지금 아직 우리 당원들이 아직 그렇게 성숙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거기다 또 모든 권한을 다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당원들이 대의원들을 선출할 만한 지금 훈련이 안 돼 있고 또 그렇게 안 한다는 거야.
대의원들에게. 음. 음.
그렇게 참여도 못하는 그런 구조에서 거기다 대고 당대표, 대의원도 하나 선출이 안 되는 이 당 구조에서 당대표, 뭐 국회의원, 대통령 후보, 정당의 정책 모든 걸 그 당원들한테 선출하게, 결정하게 만들어요.
음. 음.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습니까? 저거 무슨 뭐 열성당원 몇이서 알아서 한 거 아니야? 이렇게 비판하고 지적을 하다 보면 그게 우리 당의 신뢰가 흔들리는 겁니다.
예. 떨어지게 하는. 음.
그래서 저는 대의원 제도가 만약에 당원들이 직접 선출해서 운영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그 중간 과정에서라도 예를 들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예. 음.
민주당에 4년, 5년, 10년 된 당원들이 있어요.
음.
이분들은 누구보다 애정도 많고 경험도 많고 산전, 수전, 공중전, 심리전 다 거쳐봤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조금 더 책임 있는 결정을 하게 만들어서 이런 분들을 대의원으로 하면 돼요.
예. 음.
자, 우리 당에서 4년 이상, 보통 임기가 4년이니까 4년 이상을 우리 당의 그 정치활동을 한번 겪어본 이런 당원이면 대의원 자격을 주면 됩니다.
당비를 내고. 음. 음.
뭐 본인이 원하면, 본인이 뭐 원하지 않나 바빠서 못하겠다 할 수 없는 거고.
음. 예. 음.
그렇게 해서라도 정말로 책임 있고 경험이 있는 당원들이 책임 있게 의사결정할 수 있는 당 구조를 만들어야 국민들이 민주당을 믿고 권한을 위임해 준다는 거죠.
음. 그래서 또 차기 원내대표 선거가 중요할 텐데 금요일 날 어떻게 예상하세요, 의원님? 지금 홍익표, 박범계, 김두관, 박광온 의원 네 분이 나오셨는데 좀 뭔가 혁신적인 얘기는 별로 잘 들리진 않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지금 당 내에서는 그래도 굉장히 좀 전화 많이 돌리시고 <laughs> 열기가 있는 건 사실이겠죠?
근데 역대 그 원내대표 선거에 비해서는 조금 이렇게 약간 차분한 편이에요.
예. 아, 차분한 편이에요.
예.
<laughs> 그래요?
제가 전화를 받았어도 한 10통은 받았을 텐데 그 전화를
아하.
한 통, 두 통 받은 것 같아요.
아, 한 통, 두 통?
<laughs>
<laughs> 원래는 한 10통 와야 되는데.
예.
그런가요? 이미 좀 정리가 끝난 상황인가요, 그러면?
아니죠. 이제 지금 원내대표 선거를 이렇게 내놓고 선거운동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거예요.
예.
당이 워낙 뭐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원내대표 선거가 큰 이슈가 아닌 거예요, 지금.
아하, 어려운 상황이고. 아하. 아, 그래요?
예.
누가 원내대표가 돼도 상관없는 상황입니까, 심지어?
그건 아니죠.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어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기가 뜨겁진 않은 상황이다.
근데 예. 차이는 좀 있을 텐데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사실.
아, 큰 차이는 없다.
예. 예를 들어서 뭐 김두관 의원, 약간 좀 김두관 의원, 박범계 의원은 조금 다른데 홍익표, 박광온 사이에서는 크게 뭐 차이가 없으니까 논쟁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누가 돼도 크게 차이가 안 나올 것 같다.
차이는 더 있을 거라고는 보는데 그 차이가 뭐 의원들이 보기에 정말로 딱 선이 그어져서 뭔가 이렇게 좀 그 선택에 뭔가 그 뭐 편이 나눠질 만큼 막 그렇게 딱 두드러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결선 투표까지 갈 수도 있겠네요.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군요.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총선의 역할론이 언급됐던 김경수 전 지사가 1년간 영국으로 유학 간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제 내년 총선 출마할 거냐 답에 대해서 답변을 유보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일단은 법적으로는 지금 복권이 안 된 상태라 일단 어렵지 않겠습니까?
피선거권이 복권이 안 된 상태죠. 예.
복권이 되면 저는 출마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복권이 되면.
예. 그러니까 이제 민심에 대해서는 뭐 우리 진 작가님은 뭐라 그럴지 모르지만 하여간 그 사건이 사실은 법원의 확정 판결이 났긴 했지만 형을 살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정말로 사실관계가 뭔지가 누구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결정이 난 거예요.
<laughs> 예. 예. 음. 음.
근데 이제 판사가 보기에는 의심되는 그런 정황이 훨씬 더 강하다고 보고 판결을 한 거니까 그 판결을 또 뭐 이건 뭐 잘못됐다 또는 정치 판결 이렇게 뭐 공격하는 거는 좀 바람직하지는 않은데 김경수 지사가 나는 결백하다는 주장도 우리가 배척하거나 탄핵할 만한 명백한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음. 예. 음. 예. 음.
그런 점에서 보면 예.
그래도 대법원 판결이 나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문제가 있다고 또 문제를 제기하면 일반 국민들 법 감정에서는 그러면 어디를 믿어야 되냐.
예. 아니, 나는 이제 판결에 대해서 그 판결할 만한 근거가 있다는 건 존중한다니까요.
예.
그러나 그 판결에도 불구하고 나는 결백하다고 주장하는 이 김경수의 이 결백 주장에 대해서도 우리가 배척할 필요는 없다.
존중을 하는데 김경수 지사의 말은 음.
배척할 수는 없다. 그런 정도 상황이다.
음.
그러니까 이게 판사의 판결 권한에 의해서 이제 결론은 내려졌지만 사실은 이게 딱 부러지게
음. 음. 예.
예.
음.
아직 완벽한 증거로
저기
음.
판단된 거는 아니니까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판결은 존중하되 또 김경수 지사의 결백 주장도 우리가 너무 뭐 배척하거나 탄핵할 만한 뭐 그런 건 아니고 뭐 또
아니다. 다툼의 여지가 있다. 배척할 필요는 없다.
예.
이미 형을 살고 나왔으니까 그걸 뭐
예.
예.
재론하지 말자는 거죠.
6월에 이낙연 전 대표가 돌아오거든요. 근데 지금 전직 대표하고 현직 대표가 둘 다 지금 사법 리스크에 걸려 있단 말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분이 어떤 역할 같은 걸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이낙연 대표는 제가 보기에는 뭐 다음 대선에 출마를 하시기 위해서 뭔가를 뭐 또 참여를 하시거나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당대표를 위해서 뭐를 하신다 그거는 별로 가능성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책을 내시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생존 전략 이낙연의 구상. 그 외부 안보와 관련된 내용이라고 하는데.
뭐 1년 동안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 천착을 하셨으니까 뭐 책을 내는 거는 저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예.
뭐 특별히 정치적 뭐 계획을 가지고 내신 것 같지는 않고요.
윤 대통령이 지금 방미 중인데 민주당에서는 자꾸 엉뚱한 거 트집을 잡는 것 같아요. 지금 본질적인 문제 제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윤 대통령의 방미를 바라보는 민주당의 시각이 어떤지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장경태 의원이 <laughs> 아,
심각하죠.
<laughs> 예를 들어서 구체적으로 좀.
심각합니까?
저는 그 워싱턴 포스트 인터뷰를 보면서 예, 역시 이제 정치 경험이 없는 대통령이 위험하다 그런 생각을 다시 했습니다.
아, 대통령의 예.
보통 사람이 자기 주관의 한계가 누구나 있어요.
예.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예.
근데 이 주관의 한계를 경험과 관계 속에서 이거를 극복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이런 얘기를 하면 나는 옳지만 이게 술자리에서 얘기하면 먹히는 얘기지만 상임위에서 얘기하면 이건 안 먹히는구나. 다른 전문가 나와서 이거 아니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아닌 게 돼버리고 이런 경험들을 해야 돼요.
아하.
내가 또 무슨 장을 맡아서 얘기를 해봤더니 뭐 서기관이 와가지고서 자료 갖고 와서 이거 아닙니다 하고 얘기, 이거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하.
우리가 술자리에서 뭐 개인적으로 밥 먹은 자리에서 얘기했던 들었던 얘기들 중에 우리가 공적인 권한을 행사하기에는 부적합한 그런 얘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예. 예. 네.
이 경험을 하는 게 정치 경험이에요.
음.
근데 그걸 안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게 검찰에서의 경험은 이게 범죄자 다루는 것만 경험한 거지 이런 정책 판단에 대한 경험을 거의 안 하신 분이거든요.
음. 음.
그건 대부분 아는 사람끼리 밥 먹다 술자리에서 나오는 얘기가 전부입니다.
음.
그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몇 사람하고 뭐 참모랑 대화를 해서 어떤 발언을 해요.
예.
저는 왜 그러니까 일본의 입장을 저는 뭐 개인적으로 소신이어서 일본이 그렇게 무릎 꿇고 사과하는 거는 절대 안 된다.
음.
그거는 내가 용납 못 한다. 이런 마음을 먹는 거는 먹으시라고 그래도 돼요.
음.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음.
그것도 외교 현장에서. 그러면 대한민국 대통령 저 정도면 미국과 다른 나라들이 한일 관계에서 식민지 문제와 관련된 한일 다툼에서 다 일본 편 들지 않겠어요?
음. 음.
대통령도 저 정도인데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일본에 대해서 이미 다 뭐 용서도 하고 일본이 그동안 충분히 사과도 했고 그래서 뭐 이 문제는 뭐 한국하고 일본하고 싸울 문제가 아니고 다 정리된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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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우리가 정신대 문제, 징용 문제, 독도 문제 어떻게 싸웁니까? 이걸 가지고. 이거 안 싸워도 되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정말로 예, 국가의 대표로서는 정말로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다른 나라 정상에도 misconception을 줄 수가 있다. 네. 음.
그리고 이거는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예요.
음.
대선 전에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던 게 윤석열 대통령을 찍는 사람들도 근데 아유, 걱정이야.
음.
돼도 걱정이야. 뭐가 걱정입니까? 되면 당신 좋은 거 아니야? 그랬더니 몰라도 너무 몰라. 준비가 너무 안 돼 있어. 이게 1년 내내 지금 현실화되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장경태 최고위원이 앉아가지고 뭐 성적 학대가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는 그래도 대통령인데, 예.
그건 또 장경태 의원의 문제고요.
아니 최고위원회에서 나왔다는 그 얘기가, 예.
그런 문제가 있다 손 치더라도 뭐 그렇게 트집 잡는 거 그거 뭐 정치 공세다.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장경태 의원 책임지면 돼요. 그리고 이런 정치 문화 바꾸자 이러면 됩니다.
사과를 해야죠.
그런데 이거는 대한민국의 국익이 휘청거리는 문제예요.
음.
대통령 한마디는.
음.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일주일 내내 대통령 정신 번쩍 들게 좀 비판해야 됩니다.
음.
다시는 이런 짓 못하게.
음.
저는 진짜 이렇게 가면 대통령 임기 못 마칩니다. 이거.
음.
근데 그 비판이 안 먹히거든요. 저렇게 되면 성적 학대니 뭐 이렇게 나가게 되면 문제의 본질을 가리잖아요.
음. 예.
예.
일단 뭐 대통령이 미국 국빈방문을 마치고 또 여야 의원들 앞에 좀 설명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있으면 좋겠네요. 통상적으로 있는데 <laughs> 지금까지 해오신 걸 보면 안 만나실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새 원내대표가 나오시면 그 부분을 좀 추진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1년 됐잖아요.
예.
1년 됐는데 야당 원내대표하고 같이 대화를 제대로 한 적이 없습니다.
예.
뭐 이재명 대표는 뭐 그 사람들이 보는 시각이 있으니까 그렇다고 치고 또 뭐 민감하게 사법 문제가 있으니까 뭐 자기들이 뭐 개입한다, 뭐 오해받는다.
음. 예. 음. 음.
사실 별로 뭐 타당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치고 원내대표는 왜 안 만납니까?
예. 음.
어떻게 170석의 야당 대표하고 한 번도 안 만나고 국정 운영을 해요? 대한민국 그런 대통령이 지금까지 있었습니까? 어디서 대통령을 하는, 대한민국에서 하는 거예요? 용산은 대한민국 아닙니까? 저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이런 것 같아요. 어차피 의석수 때문에 뭐 국회하고 할 일은 없으니까 내년 총선에서 과반수 딴 다음에 그 다음에 야당 상대하겠다.
예. 예. 음.
저 이러고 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으로 정치하는 자세가 아니고 그냥 뭐 독재, 독주, 뭐 독주하려면 그렇게 해도 되죠.
음. 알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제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네.
네, 정상회담 끝나고 또 과연 대통령 스탠스가 어떤지 한번 지켜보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종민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원님.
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